고양신문 뉴스체크 유경종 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골프화입니다. 네, 골프화는 디자인만 예뻐서는 안 되죠. 정말 기능으로 판단되는 게 바로 이 골프화인데요. 최경주 선수를 비롯해서 많은 프로 선수들, 아마추어 골프 마니아들이 선택하는 신발이 바로 이 바이네르 골프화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태극마크도 보이시죠? 예, 골프화 중에 국가대표다라는 자부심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올봄 필드에 나가실 때는 바이네르 골프화 한번 선택해 보시죠. 네, 4월 셋째 주 고양신문 뉴스체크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성우 기자입니다. 네, 오늘의 헤드라인 뉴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창릉 신도시 공공임대주택과 일반 분양의 비율은 얼마인가? 고양시 공공임대주택의 방향은 신청사 규모 확정, 행안부 심사 통과, 경기도시공사 이전, 고양시가 최적지다. 호수공원의 로컬푸드 장터가 개장했습니다. 책 만드는 카페 낙서당을 소개합니다. 네, 오늘의 첫 뉴스는 역시 창릉 신도시입니다. 창릉 신도시의 공공임대주택 비율이 굉장히 높다는 뉴스인데 확인해 보니까 35% 이상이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오늘은 창릉 신도시의 유형별 주택의 비율을 좀 확인해 봤습니다. 주택 유형이라 함은 3기 신도시의 아파트가 일반 분양이냐, 임대주택이냐, 또는 공공분양이냐.
네, 창릉 3기 신도시 주택 유형이 이전과는 조금 다르다라고 들었거든요. 예, 어떤 특징이 있죠?
네. 네, 가장 큰 특징은 공공임대주택의 비율이 높다는 겁니다. 과거 파주 운정과 같은 2기 신도시에서는 임대주택 비율을 최소 20% 이상으로 이제 규정했는데 3기 신도시는 최소 35% 이상으로 지어라, 이렇게 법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과거보다 15%가 늘어났습니다. 임대 비율이.
네, 네.
또한 공공주택과 민간주택의 비율도 좀 차이가 있는데 과거 2기 신도시 때는 민간 분양이 훨씬 많았어요. 절반 이상이었는데 이번 3기 신도시에서는 민간 분양을 50% 미만으로 집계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공공주택의 비중이 전체의 절반 정도 이렇게 차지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해놨군요.
네, 그렇게 된 게 이유가 작년에 공공주택 특별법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개정이 됐어요. 내용이. 개정된 내용에 따르면요. 공공주택지구 내에서는 공공임대주택은 35% 이상, 공공분양은 25% 이하. 아까 말했다시피 전체 물량 중에 공공분양의 비율은 50% 이상으로 이제 의무화하도록 했습니다.
자, 공공분양이 50% 이상, 그중 특히 임대주택이 35% 이상으로 했다는 것은 그 공공분양보다도 공공임대주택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겠다. 네, 그런 의도를 읽히네요.
네, 공공분양보다는 임대가 중요하다, 이제 그런 뜻인데 창릉 신도시의 경우에는 또 하나의 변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뭐냐면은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지분에 참여하고 있는데 경기도는 창릉 신도시의 20%의 지분을 이제 확보했습니다. 전체 창릉 신도시의 20%의 물량을 경기도가 마음대로 조절해서 재량을 갖게 된다, 이제 이런 뜻인데요.
네.
경기도는 이제 도시공사가 갖은 물량에 대해서 100% 공공주택으로 하겠다, 민간 분양 하나도 하지 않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음, 아, 음,
그 100% 중에 그중 85%는 기본주택, 그게 안 되면은 평생 임대주택으로 공급하겠다.
경기도가 기본주택이라는 거를 이번에 집중적으로 공급하겠다 이런 의지를 밝혔는데, 기본주택 알 것도 같으면서도 용어가 좀 생소합니다.
예, 기본주택, 쉽게 얘기해서 기본소득이랑 좀 비슷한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네. 네.
기본주택은 큰 테두리 안에서는 공공임대주택에 속합니다. 이제 주거 약자들을 대상으로 공급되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이게 보통 임대주택 하면 주거 약자들, 쉽게 얘기해서 저소득층이라든가 청년, 신혼부부 이런 대상들을 상대로 임대주택이 자격 요건이 있는 것인데, 기본주택은 자격 요건이 따로 있지 않아요.
그렇죠. 자격 요건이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무주택자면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
자, 기본주택이라는 말, 네, 생소했던 이유가 지금껏 대량으로 물량이 공급되지 않은 그런 주택 유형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유는 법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경기도가 이걸 하려면 법이 통과가 돼야 되는데, 법이 통과됐을 때 경기도 자신들 물량의 85%를 기본주택으로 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법이 국회에서 통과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네, 통과 안 되면 이제 기본주택을 못 하는 거예요. 이제 법에 이제 있어야지 이걸 할 수 있으니까요.
아, 그래요?
그래서 차선책을 마련하는 게 이제 플랜 B죠. 평생 임대주택으로 대체하겠다. 평생 임대주택이 또 뭐냐? 이것은 최대 30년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을 말합니다. 임대주택 중에서 가장 임대 기간이 긴 거죠.
네네.
또 하나 특징은 뭐냐면요. 입주 조건이 까다롭지 않아요. 즉 돈이 좀 없는 사람들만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고 돈이 조금 좀 있어도 입주할 수 있습니다.
네.
거기다가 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면은 일반 임대주택보다 주택 크기가 커요. 평수가 크기 때문에 돈이 좀 있는 사람도, 가족이 좀 많은 사람도 들어갈 수 있다.
네네. 자, 기본주택 과연 인기가 있을까요?
네, 기본주택 이게 성공할지 성공 안 할지 이걸 알면 제가 국토부 장관이나 대통령이 <laughs> 됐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재명 도지사가 내년 대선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이재명 도지사가 내세우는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 중에 가장 큰 이슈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이 기본주택이.
아, 네네. 네.
자격 요건이 특별히 없기 때문에 반대로 엄청나게 인기가 있을 수도 있겠죠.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다 지원할 수 있으니까요.
네.
집도 작지 않고 크기 때문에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임대주택이란 그런 좀 차가운 시선, 차별의 시선이 없을 것이다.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단점이 있냐면은 대신 기본주택은 투자 개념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월세입니다, 이게.
네네.
월세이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돈 벌려고 하는 그런 기대 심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기본주택을 선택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민심이 어떻게 작용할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고양시는 공공임대주택 정책 어떻게 가는 게 좋을지 요거를 좀 들여다봤습니다.
예. 네, 정부와 국회에서도 좀 주택정책에 대해서 관심이 크고요. 경기도는 기본주택이라는 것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고양시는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을지 궁금합니다.
네. 자, 고양시 주거 형태 먼저 좀 분석을 해드릴게요. 자, 고양시 전체 가구 중에 무주택 가구, 그러니까 자기 집이 없는 가구는 약 44%입니다. 네, 그러니까는 적지 않은 숫자죠.
음,
자, 더 큰 문제는 그 전세 비중이 줄어들고 월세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이 추세도 여러분 잘 아시죠? 그러니까 집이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주거 여건이 갈수록 점점 빡빡해진다.
예,
네, 이거 고양시만이 아니라 지금 수도권 신도시들이 되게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고요. 그리고 공공임대주택의 현황을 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연 고양시에는 공공임대주택이 얼마나 있느냐? 자, 2020년 8월 기준으로 약 2만 7천 호 정도가 있습니다. 비율로 보면 전체 주택의 10.4%, 그러니까 10채 중 겨우 한 채가 공공임대주택이다.
예, 예,
자, 이거는 수원 용인보다는 좀 높고 성남보다는 낮은, 네, 그 정도 수준입니다.
네. 성남이 공공임대가 좀 많은 편이군요.
네, 조금 많습니다.
예, 그렇다면 앞으로 고양시에 예정돼 있는 공공임대 물량은 어느 정도 되나요?
네. 현재로서는 한 19,000호 정도가 추가로 공급될 걸로 보는데요. 도시재생 사업하는 그 성사혁신지구 또 일산 복합 커뮤니티센터 여기에도 일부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창릉, 장안, 덕은 여기는 이제 공공택지 개발이잖아요. 대규모.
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거기도 이제 의무 규정에 따라서 한 18,500호 정도는 이제 공공 임대주택이 이제 들어갈, 네, 그럴 예정입니다.
정부와 함께 지자체가 역할을 좀 더 해야 된다, 더 맡아야 된다, 책임론 부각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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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책임론이 부각되는 이유가 뭐냐? 정부에서도 공공임대주택을 하긴 하는데 이게 이제 서울 중심의 주택정책의 기조에 따라서 고양시가 이렇게 부수적으로 이렇게 정책을 따라가다 보니까 지역의 현실 맞춤형 이런 게 좀 부족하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예, 예,
자, 그래서 지역이 그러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느냐?
예,
기초단체가. 첫 번째는 시가 재정비 사업 허가를 할 때 임대 비율을 좀 더 높여라 라고 좀 요구를 해야 되지 않느냐. 두 번째는 아예 적극적으로 고양 도시관리공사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땅이 있으면은 그 땅을 적극적으로 매입해서 임대주택 짓는 이런 사업을 시에서 직접 할 수도 있지 않느냐.
음, 예,
자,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이제 요즘에 좀 그 전문가들 사이에서 관심이 집중되는 게 바로 사회주택 사업입니다.
예. 아까는 기본주택을 설명했었는데 사회주택이라는 말이 또 나왔습니다.
네네. 자, 사회주택 개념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예,
부지를 제공하고, 그 다음에 건축 인허가에 따른 행정적인 거는 시, 공공에서 제공을 하고, 그 대신 이거를 직접 짓고 운영하는 거는 민간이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민간이 어떤 건설회사나 이런 데가 아니라 그런 공공적 기여를 하는 그런 사회적 협동조합이라든지 그 민간 단체에서 요거를 위탁을 받아서 하는 이런 형태를 사회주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공공이 아닌 민간에서 주체가 돼서 한다.
네네. 그러니까 공공이랑 민간이 서로 이렇게 협력을 해서 예, 주택 문제를 좀 해결해 보자.
협력해서. 고양시에서도 이미 시행한 사례가 이미 있죠.
네, 고양시가 요거에는 조금 다른 데보다 앞서가는 면이 있습니다.
예.
우선은 지금 민선 7기에 사회주택 조례라는 거를 어쨌든 제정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는 법적인 근거를 최소한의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덕양구 토당동에 제1호 사회주택이 이미 분양이 됐습니다.
예.
예, 그래서 요 경우도 그 시에서 그 부지 마련하고 또 고양도시공사에서 아예 주택까지 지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민간에 그 이름이 뭐더라?
예.
녹색 친구들이라는 그런 기관에다가 운영을 맡겨서 첫 번째 사회주택이 돌아왔습니다.
예.
자, 앞으로는 이런 지역의 운영 주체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길러내는 게 관건이다.
예.
그래서 그 운영 주체들이 우리 고양시의 실정에 맞는 사회주택을 열심히 제안도 하고, 시에서는 그거를 전담하는 어떤 부서도 좀 만들고, 시의회에서는 관련 법규를 만들고, 이렇게 서로 협력을 하면 고양시에서 사회주택이라는 좋은 모델이 좀 확장되지 않을까, 네, 그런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예. 네, 다음 뉴스는 고양시 신청사 소식인데요. 얼마 전에 행안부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면서 신청사의 규모가 확정됐다는 뉴스입니다.
네, 행안부에서는 아무래도 청사 규모 좀 실질적으로 이렇게 줄여라 뭐 이런 압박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우려했는데, 네, 결과는 어떻게 됐죠?
네, 행안부가 이제 청사 규모를 줄이려고 했는데 얼만큼 줄이려고 했냐 보니까 고양시가 애초에 84,000제곱미터, 연면적입니다. 84,000미터를 원했는데 결정된 거, 확정된 안은 74,000 정도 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약 1만 제곱미터가 줄어들었죠. 예, 지난 방송에서도 이제 설명드렸는데 행안부 심사가 있었던 이유는 과거에 호화청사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청사 규모를 이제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심사가 있었는데 이렇게 한 1만 정도 줄어드는 것은 어느 정도 예상이 이제 됐었던 거고요.
네. 네. 자, 그럼 건축비는 어느 정도 들어갈 예정인가요?
예, 당초 건축비가 한 고양시에서 2,500억 원 정도 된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이번에 행안부 타당성 조사를 보니까 아니다, 2,950억 원이다, 즉 약 3천억 정도 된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고양시가 예측했던 것보다 한 450억 원 정도 더 이제 건축비가 많이 들게.
네, 앞으로 남은 일정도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올해 9월에 국제 설계 공모가 있고요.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그린벨트 해제가 진행됩니다. 그리고 2023년에 착공하고요. 2026년에 입주할 계획입니다.
네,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본격적으로 이제 시청 앞에 현수막도 걸렸거든요.
예.
이제 그 고양시 신청사가 본격적인 행보를 시작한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경기도시주택공사의 본사 이전, 고양시가 최적지다. 예, 이런 뉴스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양시가 경기도시공사 유치 도전에 나섰다고 지난주에 이제 설명드렸는데요. 이번에 경기 북부로 이전하게 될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의 경쟁률을 확인해봤습니다.
네.
예, 경기도가 발표를 했는데 역시나 경기도시공사 가장 인기가 많았습니다. 7개 기관 중에 경쟁률이 가장 높았는데 무려 11개 지자체가 도시공사 와라, 예, 신청을 했더라고요.
네.
고양시 포함해서요.
네. 그래서 고양시에서도 아예 경기도 찾아가서 자, 경기도시공사 고양시로 와라라는 이런 성명서를 이렇게 직접 적극적으로 제출하는 그런 퍼포먼스를 했더라고요.
예. 네네네. 사진 보시면은 아실 텐데 여러분이 가셨어요.
네.
예, 엄밀히 말하면 고양시가 아니고 고양시 의회에서 이제, 예, 준비한 성명서인데 이재준 시장이 함께 동행한 것이죠.
추진한 거예요.
경기도시공사 유치를 가장 강력하게 추진했던 분이 시의회에서는 김서연 시의원이었습니다.
네네.
예, 김 의원이 성명서 초안을 작성을 했고 33명의 시의원들 전체의 서명을 받으러 이제 동문서주 하셨어요. 그리고 대표로 경기도에 전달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잠깐 나도 같이 갈래 하시는 분들이 여러 나왔던 거죠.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네, 네. 자, 이번엔 생활 정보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친환경 로컬푸드 새벽시장이 호수공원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자, 이름이 호수장터인데요. 24일부터 매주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에 새벽 6시부터 9시까지 3시간 동안 문을 여는 이 호수장터를 찾아가시면 친환경 인증을 받은 25개 농가에서 길러낸 건강하고 신선한 농산물을 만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장소가 호수공원이라고 하니까 좀 색다르네요.
그 이유가 요거는 그 농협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고양제 꽃박람회 재단이 있잖아요.
예.
거기서 주최를 하는 거예요.
아, 농협이 아닌 꽃박람회 재단에서 하는 거군요.
네, 그래서 장터 위치도 호수공원에 있는 고양 꽃전시장 옆에 있는 광장, 거기서 열립니다.
예.
자, 꽃박람회 측은 시민들에게 좋은 농산물 제공하고 또 고양시 농업인들도 응원하기 위해서 이런 이벤트를 마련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개장 기념으로 24일과 25일에 찾아가시면요, 10,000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그 바질 화분도 선물로 해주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카드 결제도 되니까 부담 없이 오시라고. 단 주말에 비가 오면 장터는 열리지 않습니다. 네, 북카페 하면 보통 책을 읽을 수 있는 곳 또는 책을 살 수 있는 곳 이렇게 상상을 하실 수 있는데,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그 정발산동 밤리단길에 있는 낙서당이라는 북카페는 조금 특별합니다.
예. 예. 예.
여기는 내가 직접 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책을 읽는 카페가 아니고 책을 만드는 카페.
네.
예, 굉장히 특이한데 요즘에는 좀 글쓰기가 대중화되면서 책을 한번 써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나 많잖아요. 이런 분들이 찾아가는 곳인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내가 이 책을 과연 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가, 또는 만들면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이런 거 잘 모르시잖아요.
예, 누군가 상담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거를 컨설팅 해주는 이런 반가운 오아시스 같은 공간이 바로 낙서당입니다.
아, 그 카페 주인이 상담을 해주시는군요.
네, 그 주인이 출판계에서 오랫동안 일한 유한상 대표라는 분인데요. 네, 그동안 이 낙서당에서 신인 작가, 또 교수, 또 평범한 직장인 등이 꾸준히 이렇게 책을 냈는데 모두들 결과물에 아주 만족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종이책 또는 전자책, 일반 출판, 아니면 자비 출판 이런 다양한 책 만들기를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이 책이 과연 다른 사람들이 읽을만 할까를 잘 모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소량을 샘플로 제작을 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 결과를 모니터링해서 또 본격적인 출판을 할지 말지를 결정할 수도 있다.
네, 꼭 책을 꼭 만들어야겠다 이런 사람뿐만 아니고 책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은 카페에 찾아가셔서 이야기를 좀 엿들어보면 어떨까. 네, 또 카페 분위기가 좋으니까 커피 한 잔 또 하시러 가시면 좋겠네요.
네, 네. 또,
다음 주에도 핫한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양시 구도심, 일산 신도시의 리모델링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굉장히 큰 이슈인데 여기에 대한 뉴스를 저희 이병우 기자님 취재하시죠?
네. 네, 저희 고양신문에서 좀 오래된 아파트들의 리모델링 문제를 집중적으로 그리고 깊이 있게 저희가 계속 보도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주 신문 그리고 다음 주 뉴스체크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한 주 동안 또 건강히 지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